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오늘은 송수권 시인의 등꽃 아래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를 살피기 전에 먼저 잠깐 오른쪽에 있는 이 사진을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 시의 어떤 상황이 조금 이해가 되기 쉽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요 벤치들 옆에 이렇게 나무가 있네요. 근데 이 나무가 줄기가 이렇게 가닥가닥 서로 엉켜 있는 이런 모습을 띠고 있어요. 요게 등나무가 되겠습니다. 이 등나무가 쭉 가지를 펼쳐 가지고 뭐 하고 있습니까? 그늘을 만들어 주고 있죠. 근데 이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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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지를 펼칠 수가 없어요. 왜? 쓰러지겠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이제는 기둥을 넓적하게 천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걸 만들어 주는데 요걸 우리가 평발이라고 합니다. 이 평발을 걸치고 이렇게 그늘을 만든다 라고 하는 장면, 요 장면을 기억을 하시면은 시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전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껏 구름의 나들이가 보기 좋은 날, 등나무 아래 기대어 서서 가닥가닥 꼬여 넝쿨져 뻗은 것이 참 예사스러운 일이 아니다. 철없이 주걱주걱 흐르던 눈물도 이제는 잘게 부서져서 구름 같은 소리를 내고 슬픔에다가 기쁨을 반반씩 버무린 색깔로 연등날 지등의 불빛이 흔들리듯 내 가슴에 기쁨 같은 슬픔 같은 것의 물결이 반반씩 한꺼번에 녹아 흐르기 시작한 것은 평발 밑으로 쳐져 내린 등꽃송이를 보고 난 그 후부터다. 밑뿌리야 절제 없이 뻗어 있겠지만 아랫도리에 두어 가닥 튼튼한 줄기가 꼬여 그 큰 둥치를 이루는 것을 보면 그렇다. 너와 내가 자꾸 꼬여가는 그 속에서 좋은 꽃들은 피어나지 않겠느냐? 또 구름이 내 머리 위 평발을 밟고 가나 보다. 그러면 어느 문갑 속에서 파란 옥비꽃을 꺼내드는 은은한 소리가 들린다. 자, 지금부터 시를 한행 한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껏 구름의 나들이가 보기 좋은 날. 구름의 나들이? 구름이 나들이 한다기보다는 날이 좋아서 화자가 나들이 하기 참 좋은 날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낫겠네요.
등나무 아래 기대어 서서 보면, 등나무 아래 기대어 서서 보면 무엇을? 그건 조금 이따가 봐야겠네. 어쨌거나 간에 화자는 등나무 아래 기대어 서서 무엇인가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뭘 보고 있는데? 가닥가닥 꼬여 넝쿨쳐 뻗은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사진에서 본 걸로 본다면 등나무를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자, 여기까지. 시적 대상에 대한 관찰을 통해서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더군다나 넝쿨쳐 뻗었대요. 원래 등나무는 넝쿨쳐 뻗어 있는 거예요. 그죠? 원래 등나무의 속성이 그래요. 그런데 화자는 참 예사스러운 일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뭐가? 뭐가 예사스러운 일이 아니지? 그냥 예사스러운 일인데 호기심을 유발하고 있죠. 자, 계속 가겠습니다. 철없이 주걱주걱 흐르던 눈물도 주걱주걱 음성상징어고요. 철없이 흐르던이니까 현재형이 아니라 과거형이네요. 과거 자신을 대하던 화자의 모습, 과거의 어떤 모습을 떠올리는 거죠. 그러면서 슬픔으로 괴로워했을 듯한 그런 모습을 떠올리고 있다. 이제는 잘게 잘게 부서져 구슬 같은 소리를 내고, 무엇이 구슬 같은 소리를 낼까요? 구슬 같은, 일단 직유법이고요. 그렇죠. 눈물이 소리를 낸대요. 청각적인 이미지고요. 자, 슬픔에다 기쁨을 반반씩 버무린 색깔로, 슬픔에다가 기쁨, 슬픔과 기쁨은 감정을 나타내는 추상적인 대상입니다. 그것을 색깔이라고 하는 것으로 시각화시키고 있다. 추상적인 대상을 시각화시키고 있는데 무엇이 반반씩 버무린 색깔이죠? 그건 조금 전에 봤던 걸로 봐야 돼요. 가닥가닥 꼬여져 넝쿨쳐 뻗은 것, 이것이 반반씩 버무린 색깔인 거예요. 그러면 가닥가닥 꼬여져 넝쿨쳐 뻗은 것은 슬픔과 기쁨이 꼬여서 넝쿨져서 뻗은 거라고 봐야겠네요. 연등날 지등의 불빛이 흔들리듯, 직유법인가요? 뭐뭐이듯 내 가슴에 기쁨 같은 슬픔 같은 것의 물결, 기쁨 같은 슬픔 같은 것의 물결. 추상적인 대상, 기쁜 것, 슬픈 것을 물결로 표현하고 있네요. 반, 또 반반씩 한꺼번에 녹아 흐르기 시작한 것, 뭐가? 등나무 줄기가 여러 가닥 꼬여있는 모습을 통해서 인간의 삶의 슬픔과 기쁨이 복합적인 요소가 있다. 삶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기쁨만 있는 것도 아니고 슬픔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두 개가 복합적으로 있다는 것에 대한 깨달음이다. 어떻게? 이렇게 색깔을 가지고 녹아흐른 것이다. 그래서 등꽃의 색깔은 슬픔과 기쁨이 섞인 색이다. 인생에는 기쁨과 슬픔이 섞여 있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언제? 등꽃송이를 보고 난 그 후부터. 등꽃송이를 보고 난 그 후부터 나는 이런 것을 깨달았다. 깨달음의 매개체. 여기까지가 일 년 되겠습니다. 등꽃송이를 보면서 일어난 어떤 내면의 변화를 노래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뿌리야 절제 없이 뻗어 있겠지만 아랫도리에 두어 가닥 튼튼한 줄기가 꼬여 큰 둥치를 이루는 것을 보면, 두어 가닥 튼튼한 줄기가 꼬여 둥치를 이루는데요. 즉 기쁨과 슬픔이 섞였을 때 커다란 둥치를 모인다. 즉 기쁨만 있어도 안 되고 슬픔만 있어도 안 된다. 등나무의 모습을 통해 조화와 어울림에 대한 얘기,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하나의 둥치를 이룬다는 거, 이걸 얘기하고 있네요. 그렇다. 너와 내가 자꾸 꼬여가는 그 속에서, 자, 여기서는 기쁨과 슬픔, 한 개인의 기쁨과 슬픔이 무엇으로? 너와 나, 타인과 나라고 하는 어떤 공동체 관계성이라고 하는 측면으로 확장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삶의 가치를 조금 더 풍성하게 하고 있다. 그렇게 하면은 좋은 꽃들이 참된 삶의 가치가 피어나지 않겠느냐? 피어날 것이야 라고 하는 서리적 표현이다. 이어는 등나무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참된 삶. 그건 바로 뭡니까? 타인과 나의 조화죠. 그 조화를 통해서 좋은 꽃을 만들고 이 사회는 큰 둥치를 이루겠죠. 그것이 바로 참된 삶의 가치이다. 또 구름이 내 머리 위 평발을 밟고 가나 보다. 구름이 내 머리 위에 있는 평발을 밟고 가? 아니죠. 나가 있고 내 머리 위에 평발 있고 평발 위에 구름이 있는 건데 구름이 지나가는 걸 밟고 간대요. 활유법이죠. 요걸 의인법으로 볼 수 있느냐라고 할 수 있다면 의인법으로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첫 행에서 의인법이 나왔으니까요. But 그러나 엄밀하게 따진다면 이거는 의인법보다는 활유법 쪽에 가깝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느 문갑 속에서 파란 옥비꽃을 꺼내드는 은은한 소리가 들린다. 파란 옥비꽃을 꺼내는 은은한 소리. 아까 등꽃이 피었죠? 그 아름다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파란 옥비구슬 꺼내드는 은은한 소리, 시각의 청각화죠. 즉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보면 돼요. 따라서 등꽃에 대한 화자의 긍정적인 인식이 독자에게 감동과 여운을 주는 시적 정서로 환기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삼 년은 바람에 흔들리는 아름다운 꽃송이, 등꽃송이를 노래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작품을 정리해 볼까요? 자, 일단 갈래는 자유시고 서정시고요. 감각적이다. 다양한 감각적인 이미지, 공감각까지 사용되고 있고요. 머메이드, 비유법, 의인법, 활유법 사용됐고요. 결국은 참된 삶이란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교훈적인 주제를 가지고 자, 화자의 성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따라서 어조는 성찰적 어조이다. 제재는 등꽃송이와 등나무, 등나무와 등꽃송이. 하고 싶은 키워드는 조화와 화, 합일, 그 다음에 삶의 가치, 아름다운 삶의 결실, 합일 대신에 어울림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시의 의미를 선명하게 표현하고 있다. 어떻게? 눈물도 이제는 잘게 잘게 부서져서 구슬 같은 소리를 내고 내 가슴 기쁨 같은 것, 슬픔 같은 것의 물결이 라고 해서 슬픔이라고 하는 것을 소리로, 그 다음에 기쁨과 슬픔을 물결로 화자의 정서를 감각적으로 표현하여 구체화하고 있다. 슬픔에다 기쁨을 반반씩 버무린 색깔, 추상적인 대상의 시각화라고 했나요? 가닥가닥 넝쿨져 있는 등나무의 모습과 화자의 복잡한 심정을 효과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 파란 옥빛구슬 꺼내드는 은은한 소리, 등꽃의 소리인가요? 등꽃송이의 아름다움과 함께 이것에 대한 화자의 긍정적인 인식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 시에서의 감각적인 이미지는 보통 추상적인 대상을 구체화시킴으로써 화자의 정서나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는 효과를 쓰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자연물의 생태적인 특징. 자연물이 뭐겠어요? 등나무죠. 등나무에 가닥가닥 꼬여있는 모습을 통해서 주제의식을 형상화하고 있다. 또 하나, 등꽃송이죠. 그 등꽃송이를 봄으로써 화자의 인식이 변화하고 있다 라고 하는 측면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등꽃송이를 포인트로 본다면, 등꽃송이를 보기 전에 화자는 철없이 주걱주걱 흐르던 눈물 가지고 과거를 떠올리면서 슬픔에 빠져 있었어요. 그러다가 등꽃송이가 가닥가닥 꼬여 넝쿨째 뻗어 있고 두어 가닥의 튼튼한 줄기를 꼬여서 큰 덩치를 이루고 거기서 등꽃송이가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조화와 화해, 어울림, 합일 이런 것들을 떠올리죠. 떠올리고 난 다음에 잘게 부서져 구슬 같은 소리를 내고 가슴에 기쁨 같은 슬픔 같은 것의 물결이 반반씩 한꺼번에 녹아 흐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갈등, 내면적 갈등을 해소하고 그 다음에 참된 삶의 가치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볼 때 이 등꽃송이는 뭐라고 볼 수 있다? 화자가 마음의 평정심에 도달하게 해준 매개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등꽃송이를 바라보면서 화자가 어떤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송수권 시인의 등꽃 아래서 라는 작품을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